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할렐루야. 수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홍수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환난과 곤고한 때에 주님의 백성들을 붙드시고 또한 평강의 복으로 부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묶였던 모든 결박들을 풀어주시고 속히 자유케 하사 우리의 정상적인 삶을 통해서 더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첫 시간을 주 앞에 드립니다. 오늘도 생명과 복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성령이 우리를 강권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말과 행동과 또한 생각이 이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와 나팔하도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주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좋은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좋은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금과 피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열왕기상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라. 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일백이십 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주님의 은혜와 또 평강이 우리 모두 위에 함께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현재 이 땅에 그 아시안 혐오 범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국에서 시작된 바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것입니다. 동양 사람들을 서양 사람들은 잘 구분할 수 없어서 같이 특히 중국 사람 취급하면서 너희 나라로 돌아가라. 징크, go back home. 중국을 징크로 이렇게 부르면서 지극히 혐오스러운 그런 말로 아주 위협적인 그런 언행을 합니다. 코로나가 있기 전에는 주로 흑인들을 차별하고 또 저 중동 사람들을 이렇게 차별했다면 지금은 아시아인들을 우연히 길거리에서 이렇게 밀쳐버리거나 혹은 뒤에서 사람을 가격하거나 또 심한 욕설로 돌아가라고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이 아시아인에 대한 그런 혐오스러운 범죄들이 지금 부쩍 늘었다 합니다. 지금은 혼자 다니는 것보다 여럿이 함께 다니고 또 이것을 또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미국이 이렇게 되었는지, 어쩌다 미국이 복음과 먼 그런 일들을 행하고 있는지 참 안타까울 뿐입니다. 속히 정말 미국이 정상적으로 또 회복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이 모든 팬데믹 상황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스바 여왕은 그 지역이 정확히 어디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예멘이라고 하는 지금의 나라, 또 이디오피아라고, 이디오피아라고 하는 이 나라, 아마 둘 중에 하나로 여깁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예멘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예멘은 주로 이 향품이 참 많이 나는 곳이고 또 금과 보석이 많이 있는, 특히 광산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스바의 무역 수출품으로는 이런 향품 그리고 금과 보석입니다.
스바 여왕으로서는 당시 가장 활발한 해상 무역을 하고 있는 솔로몬과 무역을 하는 것이 국익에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을 직접 방문하죠. 현재도 나라와 나라 사이에 정상들이 이렇게 국빈 방문하고 또 많은 경제 사절단을 꾸려서 서로 국익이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하고 있듯이 바로 이 당시에도 그런 활발한 무역 거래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죠. 주먹을 좀 쓸 줄 아는 사람들은 주먹을 겨루기를 좋아합니다. 옛날 우리 선비들은요, 시를 곧 잘 짓곤 합니다. 그래서 선비들을 만나면 시를 즉흥으로 지음으로써 서로의 실력을 겨루기도 합니다. 스바 여왕은 이런 무역 거래를 그래서 국익을 위한 일을 도모하지만 무엇보다도 지혜에 대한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라고 하는 참 지혜로운 왕이 저 유대 이스라엘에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예, 무역을 하다 보면 이게 흘러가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스바 여왕이 이 소문을 듣습니다. 그래서 지혜를 사모했던 스바 여왕인 까닭에 지혜자의 말도 듣고 싶고 또 무역거래도 또 크고 그래서 이제 방문을 하죠. 그리고는 이 스바 여왕은 어떻게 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되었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차례 여호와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우리가 솔로몬 지혜를 직접 찬양할 수 있겠지만 스바 여왕은 왕에게 지혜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을 합니다. 또 수많은 건축, 또 그 궁중에서 행하는 모든 질서, 또 궁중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 관복 있죠. 또 예절 있죠. 또 식사, 모든 또 예의가 있죠. 이런 모든 것들을 스바 여왕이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특히 그 여호와께 향하는 그 층계를 보고는 아주 정신이 현란할 정도로 그 지혜에 감탄을 합니다. 스바 여왕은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건 율법에 그렇게 정해놓은 까닭입니다. 스바 여왕이 본 것은 층계, 이걸 다른 게 표현한 것을 보면 번제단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제물들을 이 번제단에서 소화시키는 것을 본 것이죠. 양을 잡아서 각을 뜨고 그리고 번제단에 이렇게 하나님께 불을 피워서 화제로 이렇게 드리는 이런 모든 것들을 보게 된 거죠. 그런 걸 보면서 어떻게 저 수많은 그러한 제물들을 저 번제단에서 소화해낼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 지혜에 감탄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스바 여왕은 이제껏 자신이 궁금해했던 모든 것들을 솔로몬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그 막히지 않고 답하는 그런 지혜에 더욱 감탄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 나라에서 당신에 대한 소문을 들은 것이 있지만 내가 막상 와서 당신의 말을 듣고 보니까 내 나라에서 들은 것은 절반도 못하고 오늘 정말 내가 아주 흡족할 만큼 그 지혜에 감탄을 이렇게 표합니다. 그리고는 솔로몬에게 어마어마한 그러한 답례품을 주는데 금 백이십 달란트였습니다. 솔로몬이 한 해에 걷어들인 그 세금이 육백육십육 달란트입니다. 그러니까 한 나라의 일 년 총 세금이 그 정도인데 여기에 약 오분의 일에 해당되는 금 백이십 달란트를 이렇게 답례품으로 준 거 보면 정말 어마어마한 그러한 예물인 것입니다. 이렇게 스바 여왕은 솔로몬과의 짧은 시간을 통해서 그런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를 그가 듣고 크게 감동되어져서 그가 하나님을 믿는 그러한 자녀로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정도를 우리는 교훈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이 스바 여왕을 칭찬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남방 여왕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먼 나라에서 왔지만, 인자가 저 하늘에서 땅에 왔지만 솔로몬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지혜 자체이신 인자의 말을 들으러 오는 사람이 없음을 한탄하실 때 바로 이 여인을 예를 들면서 칭찬해 주셨습니다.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사는가, 부활을 이야기할 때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은 그 지혜를 거부합니다. 근데 오늘 스바 여왕은 가까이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들을 수 있는 여러분들을 나는 너무너무 부러워합니다. 여러분은 너무너무 복된 분들입니다. 이렇게 스바 여왕이 칭찬을 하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여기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으려 하지도 않고 오지도 않는 바로 그 유대인들을 향한 그러한 완악함을 말씀을 하시죠. 오늘 스바 여왕은 정말 지혜를 사랑한 사람입니다. 그 세상에 어떤 지혜보다도 솔로몬과 함께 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그 지혜에 많은 그런 감동을 받습니다. 우리는 땅에서 난 지혜가 있습니다. 또 위로부터 오는 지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더욱 위로부터 오는 지혜, 바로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혜예요. 이 지혜에 우리가 더욱 사모하고 또 어떻게 하면 이 지혜 있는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하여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깊은 교제를 통해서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스바 여왕은 세상의 물화라고 그러지요. 세상의 재물 혹은 보화보다도 이 하늘 보화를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향품 또 그 보석들을 비록 무역이라고 하는 그런 거래를 위해서 방문을 했지만 그런 이 세상의 것은 이 하늘 보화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되고는 금 백이십 달란트를 답례품으로 이렇게 줍니다. 정말 우리가 사모해야 할 것이 세상 보화가 아니라 이 하늘 보화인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요. 진정 우리 하나님 앞에 하늘 보화를 얻는 영생과 그리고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왕노릇하는 바로 이 하늘 보화를 우리가 얻을 때에 이 세상의 그 어떤 보화 아깝지가 않은 것이지요. 바로 스바 여왕은 이 하늘 보화를 얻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다 배설물로 여겼던 바로 그런 바울 사도의 그런 은혜에 잠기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이제 이 스바 여왕이 그 먼 나라에서 지혜를 얻기 위하여 오셨다고 하는 예수님의 칭찬과 또 땅의 보화보다도 하늘 보화를 사모했던 이 여인의 발자취와 더불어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는 이렇게 차별이 없어요. 남자든 여자든 신분이 높든 그러지 못하든 어느 누구든지 간에 그 진정 지혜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합당한 은혜로 이렇게 갚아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스바 여왕은 유대인들 입장에 보면 이방인입니다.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이렇게 먼 나라에서 지혜를 사모하여 이렇게 나온 이 여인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아니하고 그에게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지혜, 바로 이 여인이 그 지혜를 얻고 그리고 그 은혜에 감격하여 돌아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이 없습니다.
햇볕과 비가 선인이든 악인이든 골고루 비추고 내려주신과 같이 오늘 하나님의 은혜는 아시아인이든 아프리카인이든 백인이든 혹은 중동인이든 하나님의 은혜는 차별이 없어요. 오늘 이 땅 미국이 이렇게 차별하고 혐오하는 이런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진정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사람은 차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성령이 감동이 있는 분들은 결코 구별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공평하게 그래서 정의를 이루려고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 주심이 차별이 없듯이 우리 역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더욱 공평하게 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월 이제 이 화창한 이 봄날에 우리 역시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또 즐거움을 주고 은혜를 끼치는 이 오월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든 생명줄을 붙들어 주시고 이 땅에서 차별이 없도록, 혐오에 대한 범죄가 일어나지 않도록 이 땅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이 불편함이 오래된지라 이제 사람들의 응어리진 부분들이 이렇게 범죄로 나타나고 있는 시점입니다. 속히 이제 마스크를 벗어버리고 거리 두었던 모든 간격들이 이제는 해제되어짐으로 다시금 일상의 삶으로 돌아와서 우리 모두가 하나요, 우리가 모두 한 백성임을 알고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